아,
근데 원래는 이제 연출 쪽도 지망하시니까 연출 쪽은 원래 그쪽을 신경을 잘 안 쓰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무대를 대하는 편견 없는 자세. 공연장 말고 축제, 패션쇼 등 이제 종류를 가리지 않고 해봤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경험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 공연 기획을 벗어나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을 키울 수 있었고 규모가 큰 기획이다 보니 뭔가 이벤트 회사 협업을 통해 실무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문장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무대에 대한 편견이 없어졌는데 무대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부분들도 연출자가 관여를 많이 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면은 맞는 말인데, 그러면은 내가 원했던 콘서트라는 그런 걸 떠올렸는데 아예 종류가 다른 거잖아요.
아, 네. 아, 그, 그렇죠.
근데 요거는 무대 바깥 것까지 신경 쓰면서 그래도 뭔가 많이 배웠다의 느낌이에요.
네, 아, 그래요.
맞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무대를 대하는 편견 없는 자세라고 하면은 가수나 아티스트의 무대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게 하나만 무대가 아니다.
음, 네.
예를 들면 이제 뭐 마마나 케이콘 같이 씨제이에서 하는 공연도 그 무대 자체의 프로덕션도 중요하지만 부스 같은 거 있죠.
아, 네네네. 아, 네네네네.
옆에 부스나 행사 진행 관련된 부분들도 똑같이 무대였다, 그게.
아,
근데 원래는 이제 연출 쪽도 지망하시니까 연출 쪽은 원래 그쪽을 신경을 잘 안 쓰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공연 기획이나 공연 운영 이런 것도 뜨면 쓰실 거죠.
아, 네. 네네, 그렇죠.
그때는 이거를 무대가 그거 하나가 아니라 다 해당되는 거였다 라는 거를 이 패션쇼 경험하면서 알게 됐다라고 쓰시고요.
네, 네. 아, 예, 예, 예.
근데 만약 연출로 쓰시잖아요. 그럼 그걸 이렇게 말을 바꿔야 돼요.
네네네.
원래는 내가 콘서트나 음악 아티스트가 나오는 무대만을 꿈꿔서 이런 무대를 만들고 싶었는데 패션쇼 쪽에서도 내가 생각했던 것과 뭔가 달랐지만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과 매력들을 느끼게 돼서 아, 이제 패션쇼와 관련된 공연이나 이런 것들도 내가 너무 음악이 아니라서 편견을 가지고 바라봤구나.
네. 아, 예, 예.
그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지금? 예, 그러니까 연출 쪽은 아무래도 그 무대와 관련된 것만 하다 보니까 그래서 특성을 그렇게 바꿔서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 공연기획 운영 쪽 같은 경우는 진짜 두루두루 다 신경 써야 되는 게 맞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때는 이 경험을 그렇게 활용하는 거죠.
아,
아예 종류가 달랐던 이것도 연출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야만 완성도가 높아지는 것들을 내가 경험하고 깨달은 거죠.
아, 아,
그렇게 해서 무대를 대하는 편견 없는 자세가 중요하다라고 내가 생각했다.
아, 네네.
내가 만들고 싶은 공연만 만들지 않겠다. 조직이나 회사에서 필요한 뭔가 무대 프로덕션을 만들어야 되는 일이 있다면 나는 편견 없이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말투를 써야죠.
음, 열정적으로 활동을 하고 또 뭔가 더 기여를 했던 거는 패션쇼 활동보다는 축제 기획단으로 했었던 그 일을 할 때 좀 더 많이 배웠다고 생각을 해서 진정성 있게 쓸 수 있는 게 이쪽일 것 같아서 썼는데, 예.
음, 네. 네. 축제 쪽이요. 아, 네, 네. 음, 이거랑, 예. 그러면은 이제 축제기획단 하셨을 때 약간 무대 연출이나 뭐 이런 것들도 조금 하셨었나요?
네네.
어, 네.
아, 근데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무대 쪽에 관여할 수 있는 건 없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래서 더 좀 뭘 써야 될지 좀 망설인 것 같긴 한데.
아, 그렇구나. 오히려 그럼 이런 말이 나을 것 같은데요. 무대의 범위를 좀 넓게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뭔가 행사 운영이나 진행 관련된 부분들도 완성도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 보니까 무대를 뭔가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범위를 좀 넓힐 수 있었다 정도가 오히려 더 좋겠네요.
아, 예. 네네. 예. 예. 음, 그러면 그 패션쇼 얘기를 쓰는 게 나을까요?
음.
아니면 축제했던 얘기를 써요?
아, 그럼 혹시 패션쇼 얘기하셨을 때 하고 싶었던 장르는 아니었지만 뭔가 도움이 되었다 이런 말을 쓸 만한 게 있으세요?
네네. 네네.
제가 이제 또 음.
솔직히 제가 아이디어를 내고 했던 게 채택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그냥 좀 무난무난하게 흘러갔던 그냥 패션쇼였어가지고 제가 거기서 좀 적극적으로 했던 건 그냥 현장에서 뭐 뒤에 백스테이지 관리하는 게 비슷했지 않을, 않았을까.
음. 무난 무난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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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머지 현장 전에 기획 단계에서는 최대한 그 기존의 패션쇼를 안 벗어나게끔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솔직히 축제기획단도 그렇고 패션쇼도 그렇고 어떤 거를 좀 중점적으로 써야 될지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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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생각에는 뭐 그 패션쇼 관련된 경험이 와 진짜 내가 연출을 해야 되겠다라고 뭐 결심하기까지 뭔가 영향을 좀 크게 미쳤고 이런 느낌은 잘 안 드네요. 예.
처음에 할- 시작할 때는 제가 어, 좀 할 수 있겠지 하고 들어가서 했지만 또 막상 해보니까 패션에 화- 확실히 많이 치중돼 있는 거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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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무대 쇼 이것보다는.
네.
그래서 제가 좀, 좀 소극적으로 없지 않아 했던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러면 소제목을 바꾸는 게 좋겠네요. 제 생각에는.
아, 소제목.
예, 그러니까 이거는 장르를 이제 넘나들면서 뭔가 편견 없이 받아들였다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거는 이제 무대 외의 것들의 중요성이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됐으니까 무대를 바라보는 이제 뭔가 범위를 넓힐 수 있게 되었다라든지 그런 말이 좀 더 맞겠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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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네네. 아, 범위를. 예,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예, 예.
예, 그게 좀 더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소제목을 그렇게 바꾸시죠.
네네. 아,
그래서 이제 무대를 버-, 무대라는 그 범위를 이제 바라보는 시각을 좀 넓힐 수 있는 계기가 이제 되었다.
네네네. 음, 네.
예, 그래서 요거 하나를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고.
네네.